살다 보면 다른 사람들이나 세상이 온통 다들 하나같이 바쁘게 움직이는 것 같을 때, 그런데 나는 혼자 잠시 멈추고 나만의 시간과 공간을 누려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. 그리고 그런 게 정말 필요하고 좋을 때가 있잖아요. 오늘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이 의자에 앉거나 누워서 잠시 이 나무의 품 안에서 쉬어 보시겠어요? 자세와 호흡은 자연스럽고 편안한 게 가장 좋겠죠. 지금 내가 있는 곳에서 눕든지 앉든지 또는 서서 걸어보든지 스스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호흡을 각자 자신의 상태에 맞게 해봅니다. 눈을 감아볼 수 있다면 눈을 감아보세요. 눈을 감은 상태에서 이 의자에 앉거나 누워서 이 나무의 품 안에서 편안하게 쉬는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면서 의식적으로 호흡을 하고 나의 몸을 느껴봐도 참 좋겠죠? 이 의자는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유일하게 나와 나의 모든 것을 온전히 다 받아주는 가장 편안하고 친절한 의자랍니다. 그리고 이 나무는 세상 그 어디에도 없는 유일하게 나와 나의 모든 것을 온전히 품어주는 가장 아늑하고 따뜻한 나무랍니다. 이 나무와 의자와 함께 짧고 굵게 또는 길고 넉넉하게 푹 쉬어보시길 바랄게요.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